안녕하세요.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어, 지금 제 앞에는요, 어, 가지 끝이 노랗게 물들어 있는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. 멀리서 보아도요, 눈에 확 띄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어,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까요, 이렇게 줄기는 이렇게 세로로 터집니다. 껍질은 않지만 그래도 몇 년간 이 껍질이 이렇게 쌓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나무는 황금 회화나무입니다. 아, 말 그대로 아마 아, 새로 나온 가지들이 황금색이어서 황금 회화나무라고 이름 붙였겠지요. 아, 여기 마침 가지가 잘라진 가지가 있습니다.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우, 정말 샛노란 황금색이에요. 어, 여기까지가요 일 년 큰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 년 큰 거. 어, 이게 삼 년 큰 가지네요. 아, 이렇게 보니까요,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아, 오 년째까지는 노란색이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 이후에는 이렇게 회색으로 이렇게 바, 바뀌는 것 같아요. 가지 끝을 노랗게 물들여서 어, 겨울철에도 예쁜 황금 회화나무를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